독상할 결심.
지예은이 연기 한번 했는데 역시 지예은이란 소리가 나옵니다.
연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?
초롱이 여친 느낌을.
네네.
아, 뭐야! 얼굴 믿고 안 까부네? 뭘 차서! 아, 욕먹을 것 같아.
왜? <laughs>
저 이런 사람이 아니라서. 전 착한 사람이라서.
아니 캐릭터인 거 다 아시지.
아, 근데 이런 말 못해요.
왜?
대본이 없으면 못해요.
아니 그런 분이 번역수 감성 가서 대본 없이 그렇게 애드립으로 다 합니까?
그건 이제 캐릭터를 잡고 가니 화장해야 이슬이로 변화, 그 일진 여자친구로.
아니라니까. 그리고
아니 SNL 오디션장을 빵빵 터뜨리는 개인기가 있었다고 그러는데 어떤 개인기?
탕웨이 선배님 성대모사를 했고 그때 헤어질 결심이 막 그래.
탕웨이? 좀 부탁드릴까요?
어디 보고 해요?
저 보고요.
아, 좀 눈이.
제 눈이 왜요? 제 눈을 이상하게 떴나요?
<laughs>
왜 그러시죠?
예원이 친한 사람 많네.
아, 한번 해볼게요. 감 잡고. 아니, 눈이 너무.
알겠어요. 자, 쓱 볼게요.
아, 오케이. 잘할 수 있어. 오늘 나 결심했어요. 너 바꿔 독상할 결심.
내가 눈 감고 들었는데 오, 잘해요.
이거 터질만 하네.